오늘도 역시 이십 년 전의 답답한 회상과 질질 끄는 내용들이 이어졌습니다. 일단 장지호는 이장미의 아들인 건 확실한 상황이고요. 장세라는 그저 그 아이가 이상준 아이라는 말을 믿고 장영식의 호적에 올려달라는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장영식 역시 그 아이가 이상준 아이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분간이 안 됐던 것으로 보이죠. 문제는 역시 돈인데요. 장세라는 이장미에게 약속한 돈을 주기로 하였고 그 돈을 장영식에게 전달합니다. 그러나 고모에 대한 적개심이 가득했던 장영식은 그 돈을 이장미에게 전달하지 않고 자신이 꿀꺽 한 걸로 보입니다. 장영식은 고모가 아버지의 사망보험금을 떼먹고 또 자신은 미대에 보내주지도 않고 이상준만 챙기고 있다 오해하고 있죠. 그리고 장영식은 추후 이상준과 장지우의 유전자 검사를 통해 지우가 이상준의 아이가 아닌 걸 확실하게 알게 된 듯하네요. 장세라는 이장미를 면회하면서 과거 장영식이 유전자 검사를 했던 장소를 알아냈습니다. 그곳은 현재 사라지고 어디론가 흡수합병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조만간 김태주가 그곳을 찾아 장영식이 사기친 유전자 검사의 진실을 알아낼 듯하네요. 한편 오늘도 역시 새로운 빌런 오희은 때문에 혈압 올리신 분들 많으시죠? 오희은은 신무영과 김소림 앞에서 자신이 시한부 판정을 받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누가 봐도 쇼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신무영의 동정심을 유발하면서 자신이 신무영 옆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고 있죠. 오희은은 신지혜가 자신이 먹는 약에 관심을 가진다는 것을 알자 약통을 숨겨놓기까지 했는데요. 이는 오희은이 자신의 딸까지 완벽하게 속이면서 신무영을 붙잡으려는 큰 그림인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리뷰했었지만 현재 오희은이 먹는 약은 설사약 종류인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번에도 호텔에서 폭식을 한 뒤 약을 먹는 장면이 나왔었는데요. 즉 오희은은 폭식증에 걸린 것으로 예상됩니다. 폭식증에 걸린 사람은 계속 먹으면서 배를 채운 뒤 또 토를 하거나 대변을 보는 등 배를 비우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제 오희은이 먹는 설사약의 진실을 파헤쳐야 하는 고구마 전개가 더 이어지겠네요. 그러나 김소림에겐 의사가 두 명이나 있습니다. 바로 언니인 김태주와 동생 김건우가 있죠. 이들은 오희은 상태만 봐도 대번에 거짓말이란 걸 알아챌 것으로 보입니다. 사십이 회 예고편에서 오희은은 장현정의 남친인 김건우에게까지 선물 공세를 펼치며 접근하고 있는데요. 김건우 역시 의사의 촉으로 그녀의 병이 가짜인 걸 확실하게 알아챌 듯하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